여러분, 신혼집 선풍기 뭐 사셨어요? 안녕하세요. 밖에 날씨가 정말 더워졌어요. 제가 강원도에 살고 있어서 에어컨 하나만 있으면 되고 선풍기는 필요 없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더운 거예요. 거기다 전 몸에 열이 없는 타입이고 남편은 열이 많은 타입인데 에어컨을 틀면 제가 너무 추울 때가 있더라고요. 그럼 남편이 에어컨을 꺼주는데 남편은 더워 죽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잠시만요.
짜자잔! 나오나요? 제가 선풍기를 하나 <laughs> 옆으로 있으니까 웃기다. 선풍기를 하나 <laughs> 준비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너무 예뻐요. 여기 밑에도 너무 예쁘고 여기 공간도, 그리고 여기도 완전 올 화이트. 올 화이트인데 이 안에 날이 일곱 개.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희가 스탠바이미를 샀는데 그거 옆에 있을 때도 예쁘고 거의 집 분위기가 화이트 톤으로 맞춰져 있어서 어느 곳에 가도 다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소리가 안 나요.
바닥에 있던 버튼은 다 여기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회전도 할 수 있고 풍량 조절도 가능하고 타이머까지 가능한 그런 선풍기입니다. 그리고 이 선풍기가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렇게.
리모컨으로 전원을 켜면 아주 시원하게 돌아가요.
아, 그리고 회전을 누르면
회전도 아주 잘 되고 있죠. 솔직히 진짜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다른 선풍기에 비해서 디자인이 정말 깔끔하고 성능이 진짜 좋아서 쿠팡에서 후기가 진짜 좋은 제품이거든요. 저희처럼 인테리어를 신경 쓰는 신혼부부들한테 정말 좋은 선풍기라고 생각해요. 일단 리모컨에 남은 버튼들도 한 번씩 눌러볼게요.
이게 여기 풍량. 여기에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데 풍량을 조절하면 점점 더 뒤에가 빨라지는 거 보이죠?
이제 다시 약하게. 그리고 타이머 조절도 가능해요. 이 타이머는 뒤쪽에 나오는 거라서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타이머를 조절을 하면 타이머가 아, 거꾸로 뒀어요. 한 시간이라는 거거든요. 한 시간, 이게 일 에이치라고 돼 있고 두 시간, 이 에이치, 세 시간 삼 에이치로 나오는 거거든요.
어떠세요?
조작이 너무 간단하고
남편이 조금 도와줬지만
만들기도 엄청 쉬웠어요. 저 혼자 만들었는데 만들기도 쉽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신혼집 선물용으로도 괜찮고 직접 꾸미시는 분들한테도 이 선풍기는 완전 추천드려요. 선풍기 리뷰는 이제 끝! 그럼 저는 신혼집 꾸미기에 좋은 다른 제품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